안녕하세요. GIS Developer 김형준입니다. 삼 차원 모델 데이터 포맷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glTF 파일을 three.js에서 사용하는 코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씬에 추가된 모델을 화면에 적당한 위치와 크기로 볼 수 있도록 자동으로 설정해주는 코드에 대해서도 설명합니다. 이 영상에서 사용하는 기본 코드는 제 유튜브 채널의 three.js 강좌 중에서 두 번째 영상을 통해 만들어진 코드인데요. 이 영상의 텍스트 설명을 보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먼저 사용할 glTF 파일이 필요한데요. 이 사이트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모델 중에 이 모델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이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저는 다운로드 받은 압축 파일을 브이에스 Code에서 에이치티엠엘 파일 있는 경로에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고 다시 이 데이터 폴더 안에 아담 헤드 폴더를 만들어서 이 폴더 안에 풀어 두었습니다. 이제 코드를 살펴보면요. glTF 파일을 로딩할 수 있는 클래스가 필요한데요. 이 클래스를 다음처럼 import 합니다. 그리고 모델을 설정하는 밑줄 setupModel method에 있는 기존의 코드를 모두 제거하고요. 대신 다음 코드로 입력합니다. glTF 객체를 통해서 파일을 로드하게 되는데요. 파일 로딩이 완료되면 이 callback 함수에 glTF 인자를 통해서 로딩된 모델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glTF 인자의 씬 속성을 장면에 추가하면 됩니다. 데이터 용량이 제법 커서 로딩 시간이 다소 소요되는데요. 완료되면 다음과 같은 렌더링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광원이 고정되어 있어서 모델을 회전하면 이처럼 어둡게 표현되는데요. 광원을 카메라의 회전에 맞춰 같이 회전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밑줄 setupCamera method에서 카메라를 장면에 추가하는 코드를 입력하고요. 그리고 밑줄 setupLight method에서 광원을 장면이 아닌 카메라에 추가하도록 합니다. 이제 모델을 회전해 보면요. 더 이상 모델이 어둡게 표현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모델 로딩이 완료되고 모델이 처음 나타날 때 이처럼 모델이 크게 보이는데요. 모델이 처음 나타날 때 적당한 크기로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카메라의 거리를 좀 더 멀리 배치하면 됩니다. 이 카메라의 위치에 Z축의 값을 이가 아닌 사로 지정합니다. 그러면 이처럼 모델이 적당한 크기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는 이 모델에 대해서만 적당한 값인데요. 서로 다른 다양한 모델에 대해서 적당한 값을 얻기 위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삼 차원 모델을 화면에 꽉 채우기 위한 카메라의 거리를 구하기 위한 내용입니다. 결국 이 빨간색 선의 길이를 구하는 것인데요. 이 빨간색 선의 길이는 모델 크기의 절반에 카메라의 포브값의 절반을 취한 탄젠트 값으로 나누어준 값입니다. 바로 이 공식입니다. 이제 이 그림에 대한 코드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밑줄 zoom fit라는 method를 추가하는데요. 이 method는 화면에 가득 채워 표시할 Object 쓰리디 객체와 카메라 객체를 인자로 받습니다. 이 Object 쓰리디 객체가 glTF 파일로부터 로딩한 삼 차원 모델에 해당합니다. 이 method의 코드를 살펴보면요. 먼저 삼 차원 모델의 경계 박스를 구합니다. 그리고 모델의 경계 박스에 대한 대각선 길이를 구하고요. 이 길이를 모델 크기의 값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모델의 경계 박스의 중심 위치도 구해둡니다. 이제 이 그림의 모델 크기의 절반값을 구합니다.
또한 이 그림에서 카메라의 포브의 절반 값을 구하고요. 이제 이 그림에서 모델을 화면에 꽉 채우기 위한 적당한 거리를 구할 수 있는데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구한 값들을 카메라의 설정값으로 지정해야 하는데요. 먼저 카메라의 위치를 얻기 위해서 모델 중심에서 카메라 방향으로 향하는 방향 벡터를 구하고 단위 벡터로 만듭니다. 이 direction은 바로 이 모델에서 이 카메라로 향하는 방향에 대한 단위 벡터입니다. 이 방향에 대한 단위 벡터를 활용해서 카메라의 위치를 계산해 얻어 카메라에 지정합니다. 아울러 모델의 크기에 따라서 카메라의 니어와 far 값도 조정해 줘야 하는데요. 그래야 삼 차원 모델이 카메라의 절두체 안에 놓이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아래의 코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메라 기본 속성이 변경되었으므로 다시 카메라 투영 행렬을 업데이트하고요. 마지막으로 카메라가 모델의 중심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이 Zoom Fit method를 삼 차원 모델 로딩이 완료되는 시점에 호출해 줘야 하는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다음 코드를 입력합니다. 이제부터 모델이 로딩되면 처음부터 모델이 화면을 가득 채워서 렌더링 되는데요. 다른 glTF 모델로 테스트해보면요. 이 지엘티에프는 미리 다운로드 받아서 설정해 놓은 모델 데이터인데요. 저장해서 실행해보면 로딩된 모델이 바로 화면에 가득 차서 렌더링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glTF 파일을 three.js에서 사용하는 코드와 모델을 화면에 적당한 위치와 크기로 볼 수 있도록 자동으로 설정해주는 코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